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주말 보내고 나서 월요일 첫날인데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바로 동신건설입니다. 우리 동신건설 주주님들 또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의 동신건설 주가의 흐름이요. 길게 횡보하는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왔다가 이제 10월을 보내고 11월 달 조정 구간 거친 다음에 크게 하락했죠. 자, 11월 20일 날 저점을 찍었는데 오히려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식 하락 뒤에 계단식 상승이거든요. 특히 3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도 29.69%나 크게 급등하면서 상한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특히 거래량 실린 장대 항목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 뒤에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실시간 주고 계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동신건설은 아무래도 정치 테마주로 엮이다 보니까 조금은 롤러코스터를 탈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고 한마디로 널뛰기 하는 종목이죠. 최근에 가장 큰 이슈는 이재명과 관련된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자, 어제 오늘 특히나 이 위증교사에 대한 이슈가 크게 뉴스로 보도가 되면서 오늘 선거 공판 결과가 나왔잖아요. 자, 유죄가 아닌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동신건설 이렇게 상한가로 가게 된 거예요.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면, 자, 위증교사 혐의로 기소되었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법원이 무죄를 선고하자마자 동신건설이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하면서 상한가까지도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자, 미국 대선 이 트럼프가 승리를 했는데요. 이 트럼프도요, 이 사법 리스크를 이겼습니다. 무슨 얘기냐? 트럼프는 이재명보다도 더 깊은 사법 리스크가 있었지만 지지율 1위 후보로 사법부의 파결 중지 및 연기로 인해서 당당하게 압도적인 지지율로 당선됐다는 거죠. 자, 이재명 대표도 압도적 지지율로 유지 시에는 사법부도 재판하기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이재명 대표의 대선이 끝난 후에 또 또는 당선되고 난 이후에 임기 끝난 후 재판을 추진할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이게 아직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정치 테마주들은요, 널뛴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동신건설과 이재명 대표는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 대표의 고향이 경북 본사에 있습니다.
동신건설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관련 종목으로 좀 묶이면서 엮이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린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이게요. 그렇다면 이제 단기성 재료냐 아니면 지속 가능한 재료냐 이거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 앞으로 추이를 당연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2차 공판이 어떤 결과 나올지 아직은 모르다 보니까 지금은 충분히 지켜보면서 준비하실 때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처럼 최근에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한 시점에서요. 여러분들 앞으로 더 이상 여기서 흔들리거나 물량 뺏거나 일 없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럼 혼자서 절대로 이거는 가져가실 종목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워낙 주가 변동성도 심할 뿐만 아니라 이런 정치 관련 테마주들은요, 늘 변수가 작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혼자서 기사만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손실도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동신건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실시간으로 010-4984-1710 번호로 동신건설이라고 해서 동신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네, 편안하게 동신건설 정보 무료 010-4984-1710으로 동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재명 무죄 소식 때문에 동신건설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법원 판결이 해당 기업의 실적이나 내지는 이 경영 환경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분명하진 않겠지만 오래전부터 정치인 암흑의 테마주로 거론되었던 종목들의 급등락이 다시 한번 재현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 코스닥 상장사로 건설업, 체인 바로 동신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의 고향이죠. 이 경북 안동에 본사가 있었다라는 이유로 이재명 관련주로 거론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속보 하나 나왔는데요. 법조계 90%, 선거법 2심 무죄 한 95% 이상, 법조계 인사들 90% 이상이 선거법 2심 무죄를 지금 들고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지금 95% 정도라는 소문이 좀 돌고 있긴 해요. 지금 검사 입장에서 그렇고요. 또 법원 판결도 그렇고 2심에서 무죄 선고 가능성이 95%. 그 절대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결론 지은 건 없지만, 자, 이재명 대표 기사회생 소식 때문에 지금 테마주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정치 테마 주식은요, 워낙 변수도 많고 변동성이 심하다는 거 빠르게 들고 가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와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지켜볼 기간 동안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방법 하나씩 받아보시고 준비하시고 대처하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막연한 정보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요. 다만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여러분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차트로 돌아옵니다. 고점 찍고 난 후에 쭉 내려왔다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 지금부터 정말로 중요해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 다시 한번 3거래 연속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잖아요. 좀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러느냐? 이걸 움직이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거든요. 이 세력들은 이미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를 흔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 차트의 흐름은 최근 시장 약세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거고요. 중요한 것보다 새롭게 나올 이 호재권이라는 겁니다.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될 거예요. 그러기 여러분들은 지금의 당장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동신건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 문자로 동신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자, 하나부터 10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문자로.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바로 답변도 드릴 거고 여러분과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렇죠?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